오늘 입당 예식이 있기 전까지 처음으로 이 자리에 서보니까 참으로 감개무량하고 마음이 많이 떨립니다. 우리 성은교회 54년의 역사 가운데 가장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가운데 2년 반이라는 긴 세월을 거쳐서 눈물과 기도가 모아져 지어진 새성전 입당 감사 예배는 참으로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귀한 예식에 부족한 저를 순서에 배려해 주신 하나님과 담임 목사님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솔직히 은퇴할 때나 공직에서 있다가 정년 퇴임할 때 축하하는 것이 합당한 것인지 망설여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 순서가 축사이고 우리 교회 안에서 오랫동안 지켜보아온 분들이기에 가볍게 말씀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의 안수 집사님, 그리고 네 분의 권사님, 시무하시는 동안 진액을 다 쏟아부으시면서 헌신적으로 교회를 섬겨오셨기에 축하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은퇴하시는 어느 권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뒤돌아보면 임직받은 교회에서 은퇴하는 것이 은혜이고 감격이며 가슴이 벅찬 눈물만 나온다며 만일 내가 일찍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든지 교회를 떠났든지 질병으로 인해서 이 자리에 설 수 없었다면 불행인데 건강한 모습으로 임직받은 교회에서 은퇴하게 된 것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 감사뿐이라며 눈물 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은퇴하시는 여러분도 다 공감하십니까? 5년 겹불도 쬐다가 물러서면 서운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두 분의 집사님과 네 분의 권사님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시다가 은퇴하시니 한편으로는 섭섭하기도 하고 만감이 교차하고 착잡하실 것입니다. 집사님, 권사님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 수고를 취하며 주님의 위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의 말씀처럼 종려나무는 늙어도 결실합니다. 종려나무처럼 번성하시기를 바랍니다. 6.25 전쟁 때 유엔군 최고사령관이었던 맥아더 장군님이 남긴 유명한 말이 있죠. 노병은 죽지 않는다. 단지 사라질 뿐이다. 그리고 고목도 계속 성장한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교회 법에 따라서 은퇴하시지만 하나님의 면류관이 예비되신 줄 믿고 축하를 드립니다. 자신감이 넘치면 젊어지고 두려움이 많아지면 늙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젊게 오래 사시기를 바랍니다. 은퇴하셨다고 뒷짐지고 계시지 마시고 교회를 사랑하는 일에 더욱 힘써주시고 기도의 폭이 넓어지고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임직받으시는 분들이나 은퇴하시는 분들의 가정과 건강과 믿음을 더욱 굳세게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누구나 열심히 일하다가 그 자리를 떠나게 되면 외롭고 쓸쓸하다고 합니다. 교회일도 마찬가지로 은퇴하고 나면 외롭고 쓸쓸할 것입니다. 교인들은 이전보다 더 은퇴하신 분들을 가까이 다가가 반갑게 맞이하고 이전보다 더욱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면서 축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